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애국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입니다. 그리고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드르륵 드르륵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르륵 드르륵, 이게 무슨 소리죠? 북한의 젊은 청년들이 총알받이로 끌려가서 죽는 소리입니다. 지금은요, 첨단 무기가 쏘기 때문에, 첨단 무기가 터트리기 때문에 한꺼번에 수천 명이 죽어요. 엄청나게 죽을 겁니다. 김정은이가 누굽니까? 피 빨아먹는 흡혈귀야. 북한을 생지옥으로 만들었어. 배급도 못 줘. 왜냐면 미사일 제작비 때문에 돈이 없어. 바닥이 났어. 러시아가, 푸틴이 전쟁을 일으키니까 알타 잘 됐다. 여기 한번 끼어들자. 이 총알받이 청년들 얼마나 불쌍해요. 태어나서 하라는 대로 다 했잖아. 엄청나게 충성을 바치고 그랬더니 군대로 10년을 처박혀 있어야 돼. 그렇게 훈련을 받은 젊은이들이 러시아로 끌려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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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식간에 수천 명이 죽어요. 12,000명을 보냈다는데 100명이 죽고 200명이 죽고 수천 명이 죽고 모자라지. 또 불러오는 거야. 이렇게 팔아먹을 수가 있어? 6.25 남침 누가 일으켰어? 김일성이가 스탈린의 꼬임에 빠져가지고 남침했잖아. 결과는 뭐야? 폭망했지. 작살났지. 지금 남한과 북한의 차이가 어떻게 났어? 대한민국이 북한보다 김정은이 노예 속을 보다 50배나 더 잘 살아. 얼마 전까지 30배 잘 살았어. 이제 50배야. 점점 늘어날 거야. 이제 70배 잘 살게 된다고. 100배 더 잘 살게 된다고. 이게 남한과 북한이야. 푸틴은 왜 전쟁 일으켰는지 알아? 이거 아는 사람은 기가 막히다고 그래. 한번 들어보세요. 왜 전쟁 일으켰나? 그러면 도둑놈입니다. 많은 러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러시아 재산이 거의 다 푸틴 거다. 얼마나 도둑질을 하고 땅을 얼마나 차지했는지.
아마 세계에서 제일 부자일지도 모른다. 그런데 이게 돼지게 됐거든. 비리가 하도 많으니까 자기를 쏴 죽이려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뭔가 일으켜야 되겠다. 유크레인을 공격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의 시선을 그리 다 몰리게 하는 거예요. 마치 전쟁을 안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이렇게 꾸며대 가지고 말이야. 이제 김정은까지 끌어들이고 북한의 총알받이 끌어들이고 드르륵 드르륵 엄청나게 죽을 거야. 또 1000명 2000명 불러들이겠지. 10,000명 또 불러들이겠지. 인구가 2500만이니까 얼마든지 총알받이로 내세워도 끄떡 안 할 것 같지만 이제 두고 보라고. 북한 청년들이 한꺼번에 우크라이나에서 탈출한다. 엄청난 사태가 일어날걸? 김정은이도 도둑놈, 푸틴도 도둑놈, 하는 수법이 똑같아. 이거예요. 그런 나쁜 빨갱이 놈을 갖다가 따르고 존경하고 이러는 놈들 다 죽여버려야 돼요. 대한민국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10대 강국에서 5대 강국으로 가고 있어. 지금 빨갱이만 없으면 얼마나 행복한 나라인데 그래. 그런데 정치하는 놈들이 말이야, 빨갱이에 미쳐가지고 이게 참. 한번 북한의 총알받이 따라서 한번 가보지 그래. 이 빨갱이들아. 한번 모범을 보여봐. 주둥아리만 까지 말고. 이렇게 해서 총알받이들이 이제 시뻘건 피를 흘리면서 죽어갑니다. 김정은 때문입니다. 김정은 날강도 때문입니다. 김정은이 살인마 때문입니다. 푸틴 살인마 때문입니다. 우리 앞으로 이상하게 돌아가는 이 세계 정세, 특히나 이상하게 돌아가는 대한민국의 정세, 이 거짓에 속지 말고, 거짓 방송에 속지 말고 굳굳한 마음으로 나라 지킵시다. 나라 빨개지는 거 지킵시다. 빨개지지 않도록 나라 우리가 지켜나가야 되겠습니다. 돈이 바닥난 김정은, 미사일에 환장한 김정은, 이제 젊은이들까지 총알받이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말로가 눈에 훤히 보이네요. 오늘은 드르륵 드르륵 이런 제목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입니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부추연입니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감사합니다.